하잖아.
안녕하세요, 포인트 에릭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 편. 근데 아직도 불꽃이 안 왔네요.
조카츄. 내가 불꽃이라서 용암이랑 친해서 그래.
<laughs> 그러게,
용암이 날 자꾸 끌어가.
그러게, 니, 니 닉네임이 불꽃이네. 니 모래에 있었잖아.
뭐인데 실수로 빠졌어.
<laughs>
조카츄.
Buzzing with my girl, you wanna take it on a visiting my girl.
조카츄.
이거, 이거 불꽃 도움 필요 없이 점프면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십새끼. 필요 없단 거냐?
아니, 빨랑 오라는 거야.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그래, 그거야. 그래, 그거야.
비켜. 어, 깼다. 내가 이 피가 있다.
너가 빨판을 밟으면 돼. 어. 어. 완전 좀 내가 점프하면 못해. 야, 이 씹새끼야.
오, <laughs> 미안, 실수로 돼버렸어. 빨리 가. 다 했냐?
아니? 어, 여기는 못 가는데?
할 수 있어. 빨리 해.
봐봐, 못 간다 그랬잖아!
아, 나 혼자 깨고 있을게, 그럼. 아, 내가 모래 설치해놨으니까 엄청나게 쉬울 거야. 조카츄. 씨발, 조케, 조카, 조케. 말랑말랑 말아. <laughs>
아, 진짜 내가 이 피 하고 싶다. 뭐, 이 피는 티엔티의 고통을 겪긴 했지만. <laughs> 뚜루뚜, 뚜루뚜, 뚜, 뚜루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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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뚜루뚜, 뚜, 뚜루뚜.
아주 멀리 보이는 거야. 내 걸로 오는 게 훨씬 편하지. 이피 쪽으로 오는 게. 너 그걸로 만들었어. <laughs>
에.
지금 밤이냐?
부엉, 아니? 아마도 아닐 거야.
아마도는 뭐야?
오이씨가 깜짝아.
빨리 와.
지금 갈게.
받는다.
어, 밟아. 근데 마지막 거 못해서 올까? 간다.
아, 진짜.
아이, 진짜 니가 일 피 해볼래? 니 걸로 오는 게 더 편한가?
응, 내 걸로 오는 게 훨씬 편해.
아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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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휴. 오씨.
이거 네가 몬스터 소환해가지고 creeper가 터트린 거야.
뚜뚜뚜뚜뚜뚜 티엔티.
밤인가 보네. 아닌가. 그냥 와. 아니, 응, 걸로 가.
오이, 이거 깜짝이야.
제발 조카리.
어, 슬픈 말들로 둘러.
그냥 처음 시. 오! 진짜. 아, 쟤 진짜 노답이죠. 아, 나 그냥 혼자 가버릴래.
안 돼. 렉이 너무 심해서 그래.
아, 왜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
네가 내 컴, 폰으로 해봐야 돼. 어. 야, 아직도 많이 남았어, 근데. 안 좋은 점은.
이거 대규모야?
어, 대규모야. 그냥 너 혼자 빨리 와봐라. 내가 갈게, 좀만 기다려. 와, 이 사람 redstone 다 설치했네, 진짜로.
너 왜 위로 오는 거 같냐?
<laughs> 너 깨 혼자.
왜?
너 일단 먼저 가봐.
아니, 너도 제대로 깨라, 병신.
<laughs> 점프맵을 못해.
그냥 깨고 와, 거기.
알았어.
어, 나무다. 금블럭이 있어.
아, 흘려.
아씨,
슬픈 말들로
아, 진짜.
빨리 빨리 계절아, 빨리 빨리 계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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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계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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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절아. 하자 좌표 깨져라. 다시 run run run. 하뱅 뱅 팽 하 뱅 뱅 하. 깨졌다. 나 왔어.
너도 이거 깨. 개 귀찮을 거야.
지밤.
넌 왜 석탄을 캐고 있냐, 근데?
석탄이 있으니까.
캐야 돼?
어, 계속 가는 거야.
근데 넌, 난 나무만 캐면 갈 수 있는데?
그걸로 갈 수. 너랑 나랑 맵 똑같은데?
네 맵을 한번 보자. 니랑 나랑 맵 똑같은데?
그러니까.
그냥 나무로 와.
갈 수 있어?
있지 않아?
나무 이미 써버렸는데, 다른데.
안 되면 점프맵 하면 되지 뭐. 역시 내 천재적인 머리는. 됐어, 내가 나무로 된다니까? <laughs>
아니, 나는 이걸 깨야 돼. 이게 뭐 밟는 게 있어.
아, 그래? 어, 나도 밑에 돌이 있었네? 나도 있네? 그렇구나.
그냥 이 흙 해서 갈래. 귀찮다. 야, 그냥 우리 흙이랑 가자, 그냥.
응, 나도 한번 이거를 해보고 싶. 너도 왔니? 응? 근데 왜 안 열려? 맞다, 철문을 못 여는구나. 그게 단점이네.
나는 금 뭐, 그게 있었거든, 나는?
나도 있어.
그거 밟아, 몇 개. 그럼 문 열려.
어, 슬픈 말도. 그냥 나무 가밥 하나 만들면 돼.
됐다. 어! 갑자기 안 열려.
난 됐는데?
나 나무 가방 만들어야 돼.
어, 근데 밖으로 나가지 못해.
그냥 버튼을 귀찮다.
이거 뭐지?
응? 이게 뭐지?
난 강, 난 그냥 가면 되는데?
나도 그냥, 어! 좀맵이다.
나도 점맵이야. 네 칸을 뛸 수 있어?
응.
내 사전에 네 칸은 없다. 어? 이건 뭐지? 응? 눌렸어.
내가 열어주는 걸걸, 너?
아, 그래? 일단 내가 먼저, 내가 먼저 갔다가.
너 내 거 열어줘.
아니구나. 동시에 가면 되는구나. 네.
깨서 열어줘.
내가 열어줄게. 좀만.
아니, 됐다. 곡괭이로 캤어.
아이씨. 열었는데, 지금.
어, 우리 둘이 만나나? 어? 안녕하세요, 육구야.
만났는데? 끝났나? 안녕하세요, 육구예요.
뭐랄지 생각이 안 나네요.
지금 여기서 끝낸 이유는 뭐랄지 생각이 안 나네요. 아, 이인용 탈출 얼굴 난 베프 제발 들어가죠. 탈출 플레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엔드. 드디어 끝났다, 씨. 에이, 협동은 개뿔. 아, 그만 때려. 전설의, 아! 야.